안녕하십니까, 하늘식당 티비 주인장입니다. 자, 새해가 지나고 마지막 연휴입니다. 하늘식당 개업 이래 최연소 손님들이 오셨습니다. 자, 몇 학년?
중학교 이 학년이요.
중학교 이 학년. <laughs> 저, 저, 지금 시간이 이월 십사일 일요일 새해 연휴 마지막 날 두 시 십육 분인데 제 가게 위치 아시죠? 제 가게 위치 앞에서 방황을 하고 있더라고. 아저씨, 이 김밥 천국 이거 먹고 가려고 그랬는데 손님들이 많고 먹으려고 그랬는데 밥 먹을 데가 없대요. 그리고 돼지찌개 맛있어요. 너네 들어와 먹어. 딱 이렇게 얘기해 놨습니다. 지금 찌개 값은 제가 그래도 뭐 그래도 목구멍이 포도청이라 받긴 받아야 되겠죠. 사리, 뭐 음료수, 뭐 밤 전부 다 이제 제가 서비스 나갑니다. 야, 중학교 이 학년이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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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와, 맛있겠다.
네, 사진 찍어 동이요?
야, 세, 세뱃돈 많이 받았어.
네.
네.
오주. 형 틀어.
먹고 아저씨가 사리도 만들어줄게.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한 더 해도 돼.
아저씨가 해줄게.
더 끓여야지.
야, 너는 친구들 중에서 제일 작지?
중간 제일
아, 아 얘가 제일 작아요.
얘가 제일 작아요.
어, 근데 애, 네가 더 애기, 애기처럼 생겼네, 너는.
제 제일 똑같는데.
귀엽지?
와.
할아버지 할머니 집에 안 갔어?
저 가까이 있어서 갔다 왔어요.
저도 저도 갔다 왔어요.
저 가까이 있어요.
진짜 너네 다 집이 원래 여기 예천이야?
네.
진짜?
네.
자, 여러분들, 여러, 저희 가게 오셔가지고 사리 드실 때, 사리 이제 먹을 때 정석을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국물이 잘분잘분 조금은 남아 있어야 돼요. 그리고 라면처럼 먹는 게 아니라 사리는 살짝 쫄면처럼.
오, 고기 진짜 많다.
그니까 뭐.
고기가 많아?
네.
감사합니다.
아저씨는 고기 저울의 양을 절대 속이지 않는다.
예.
<laughs> 야, 이제 그만 중삼 되는 거야?
아니요, 이제 중이에요.
아, 이제 중이요.
중이?
네.
어. 너네들 이거 또 고기를 또 똑같이 나눠줘야지.
네.
맞지? 배식을 잘해야 돼. 빨리 먹어. 밥에 말아가지고 먹든 어떻게 먹든.
잘 먹겠습니다.
음. 자, 여러분들 이 인이 됐던 삼 인이 됐던 사 인이 됐던 이렇게 먼저 밥과 흰 쌀밥과 드실 만큼의 양을 다 건지세요. 그러면은 적당량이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그러면 이때 이제 저한테 말씀을 하시면 제가 이제 사리를 이제 해드립니다.
맛있다.
야, 맛있으면 큰 소리로 맛있다 그래야지.
와, 맛있다.
<laughs> 정말 맛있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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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네들이 아저씨 가게 오픈하고 최연소 손님들이야. 어. 자, 국물이 살짝 남아있으면 여러분들 라면처럼 이렇게 드시는 거를 생각을 하시면 절대 안 돼요. 그건 라면 끓여 먹는, 라면 끓여 먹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은 불을 최대로 켜놓고 아저씨가 두 개 넣었다, 사리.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알았지?
네.
최대로 해놓고 이 끓는 물을 육수가 살짝 추가가 됐습니다. 위에서 이렇게 얹어주는 거예요.
야, 근데 너네들이 맛있다 그러니까 아저씨가 이상하다.
네?
너네들이 맛있다. 고등학생 형아들은 많이 왔는데 중학교 이 학년 최, 최연소다, 최연소.
진짜 근데 맛있어요.
진짜 맛있다고?
네.
네.
야, 네가 제일 어리게 생겼는데 네가 제일 맛있다 그러니까 고맙다. 아저씨 돈 많이 벌을게.
네.
네.
돈 많이 벌어서 어, 저 뭐야, 좋은 일 많이 할게.
네.
너희들 여기 도청에 신도시에 사니까 좋아?
저희 경북 예천에 왔어요.
예천에서
너 집이 여기 도청이 아니야?
네, 아니에요.
네, 예천에서 그냥 놀러 온 거예요.
집이 예천읍이야.
네.
예천읍에서 지금 그 도시에 놀러 온 거야.
네.
못하고.
없어요.
버스 타고요.
이야, 그러면은 뭐 햄버거 집이나 뭐 이런 데 가야지. 예천읍에는 아저씨도 예천읍에 자주 가거든. 부모님도 예천읍에 있어. 초등학교 어디 나왔어?
예천초등학교요.
이 새끼들! 아저씨 예천초등학교 저거야. 팔십일 회, 팔십일 회.
오, 오.
오.
대박.
이야.
발이었나?
아저씨 선배님인데. 야, 아저씨가 오늘 그러면은 돈 안 받을게.
아, 괜찮아요.
네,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저희 돈 들고 왔어요.
너무 부담돼가지고
아, 됐어, 인마.
아, 괜찮아요.
안 돼.
돈은 내야 돼.
아니야.
그럼 얘만 얘고 얘는 경북초등학교니까.
출연, 출연료라고 생각을 하자. <laughs> 야, 그럼 여기 도청 사는 게 아니야.
네.
야, 그러면은 이게 조금 아저씨한테 좀 많이 불리한데. 난 너네들 부모님이 이제 어 가서 엄마 나 이거 돼지찌개 먹었다 이래갖고 홍보를 해줘야 될 거 아니야.
네.
<laughs> 농담이다. 예천초등학교야.
네.
야, 그러면은 중학교는 대창중학교?
네.
네.
음. 자, 이렇게 맛있겠지?
네.
예천에도 거기 뭐야, 그 이런 거 하는 데가 있나?
예? 일 층에 없지 않아.
잘 안 다녀가지고
음. 야, 근데 너네들 그 도청에 놀러 와가지고 이 돼지찌개 먹고 이게 좀 이상하다.
밥 먹고 싶어요.
밥이 먹고 싶어서 못 타고 들어왔어.
네. 버스요.
버스?
네.
자기가 가까우니까, 그지?
네.
자, 봐. 이렇게 되니까 라면 같지가 않고 쫀득쫀득하게 찐득찐득하게 먹지.
안녕하세요.
예, 어서 오세요.
예. 식사 되지요?
예, 됩니다. 거기 앞에 대각선으로 앉아주시면 돼요.
이쪽에 앉아, 이쪽에. 아, 그죠.
자, 이제 이 상태에서 국물이 많이 없어도 이게 많이 안 불었지? 고기하고 이렇게 섞여 있으니까 이 상태에서 이제 건져 먹으면 돼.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많이 먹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는 찌개밖에 없는데요, 돼지찌개.
찌개 백건이요.
예.
예, 돼지찌개, 그다음 삼 인분.
예. 어르신, 근데 제가 이 방송을 하고 있어갖고 이게 여기에 영상이 지금 촬영이 다 잡히고 있어요.
예.
상관없겠어요? 괜찮으시겠어요?
아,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예. 삼 인분 드려요. 한 분 더 오세요.
예, 예.
예, 예.
예.
고기 좀 나, 나게 해가 해주소.
예, 국물요.
어, 고기, 고기 좀 나게 해가 더 받고 해주소.
<laughs> 예.
돈을 더 받으면 되잖아.
예, 돈을 더 드리면 돼.
아, 찌개에 양이 충분하게 들어가 있어요.
아,
예.
예, 예, 예.
삼 인분은 삼 인분만큼의 양이 들어가 있어요.
그럼 사 인분 해볼래? 사 인분.
몇 분이서 드시는 거예요?
저희, 저희,
열 사람.
세 사람이요.
배고파서 그래.
배고파서요. 이때까지 밥을 못 먹어.
아, 그래요.
식당 찾다가 찾다가 겨우 이제 이어왔구만. 아우.
아, 그러면
사 인분 할까? 너무 많나? 너무 많아요?
아니요. 예, 여기 이제 어린 친구들이 먹는 게 사 인분이거든요.
그럼 우리도 사 인분 해주소.
야, 예. 알겠습니다.
예.
자, 영상 촬영을 계속하면 안 되겠다, 그지? 맛있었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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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었으면 따봉 한 번씩 해줘. 자, 하늘식당 따봉.
하늘식당 따봉.
어, 도청 구경 잘하고 잘 가, 알았어.
아, 예.
네.
어. 여러분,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